무릎이 발목도 그 유연성이 이렇게 왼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보다는 일 센티미터 뒤로 태보.
네.
그리고 손은 무릎 앞에다가 손, 손은 나란히, 손은 옆으로 나란히, 다리는 아랫다리는 팔자로 벌려쓰면서 발등이 땅에 갑니다. 손가락 쪽쪽 모았어요.
네.
꼬리뼈도 밀어주면서 턱끝 올리고 숨 참고 숨 참기. 반대로 꼬리뼈 뒤로 밀어줘. 꼬리뼈를 뒤로 밀어서 둥글게 둥글게 마시고 꼬리뼈 따라오네. 꼬리뼈 밀어줘. 꼬리뼈하고 턱끝 늘려주기. 반대로 꼬리뼈 밀어줘. 등 둥글게 둥글게 배 힘주고 꼬리뼈 밀어줘. 마지막 숨 들락날락 거리지 말고 마시고 제자리로 현위치로 가서 오른쪽으로 골반 밀어주고 손 가네, 손 가네, 손도 가네, 골반 따라가네. 그리고 고개 오른쪽, 고개 오른쪽. 이와 같은 거 한 번 더. 고개 오른쪽. 마시고 자, 이렇게 오셔요. 무릎은 그대로 고정이에요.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면 말하기.
네.
팔, 팔꿈치를, 팔꿈치하고 손바닥까지는 땅에 붙였어요.
네.
그리고서는 팔꿈치에서 턱 밑에 있죠?
네. 네.
거기까지 당김이, 아니, 그 수축할 거예요.
네.
배가 등에 붙네. 배가 등에 붙네. 바람 빼내니까 붙지. 배 바람 빼내고 숨 계속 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마시고 또 오른쪽 골반 밀어내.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고개 오른쪽 보고 턱 한번 개게, 갤게요. 앞에 거울 참고하세요. 턱 해. 턱 해. 턱 해서 그 등 휜 데 있잖아.
네, 네,
꼭대기, 등 꼭대기 쭉 내려놔.
네?
쭉 내려놔. 그래, 내려놔.
이렇게, 이렇게,
턱을 받쳐. 응, 턱 받쳐, 이렇게.
네,
어, 힘쓰지 말고 받쳐.
네,
등, 등비 힘쓰지 말고 받쳐. 어, 내려놔, 잠시요. 코 내려놔.
네,
쭉. 마시고, 쭉쭉쭉쭉쭉쭉쭉쭉. 후. 턱, 탁 올려. 등 들어가네. 마, 팔꿈치 붙이고.
네.
마시고, 후. 턱 올려. 땅에 턱 붙여봐. 숨 참고, 마시고, 다 뱉어내기, 다 뱉어내기. 마시고, 쭉. 이렇게 하고 계세요.
네.
다리 올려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이마 땅. 손 이렇게 하고 이마 땅. 고개 왼쪽, 오른쪽. 고개 왼쪽. 고개 이마 땅. 손 가슴 옆에 손. 골반까지 올립니다. 마시고 후. 세 번 가겠습니다. 팔꿈치 몸통 붙이고 이마 땅. 다리 올리고 후. 후. 고개 살짝 들고 이마 땅 마시고 후. 한 개 남았고 후. 마시고 둥글게 둥글게 물 드시.